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2장 14절인데요. 항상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향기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 귀한 말씀입니다. 어떤 분이 예수님을 믿은 다음에 믿지 않는 어머니에게 복음을 전했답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 어머니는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1년 동안 아들과의 대화를 끊었답니다. 어머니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에게서 과거에 나쁜 경험을 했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을 신뢰하지 않았던 것이죠. 당연합니다. 이 아들은 어머니를 위해서 계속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또 매주마다 연락을 드렸답니다. 어머니가 침묵으로 대하는 동안에 성령님은 이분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마음속에서 계속 역사를 하셨습니다. 마침내 어머니가 아들의 전화를 받으셨을 때 아들은 어머니를 더욱 사랑하게 됐고 또 사랑하는 그런 그 마음 때문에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의 진리를 어머니에게 전하겠다고 다짐을 했답니다. 어머니와 화해한 지 몇 달 후에 어머니는 아들이 변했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거의 1년이 지나서 어머니는 예수님을 구원자로 영접했고 또 그 결과 이분들의 관계는 더욱더 깊어졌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인류에게 주어진 가장 큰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께 다가갈 수가 있었습니다. 고린도 후서 2장 14절에서 바울 사도는 우리가 각 처에서 어디에든지 그 말이죠, 그리스도를 아는 향기를 나타내야 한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믿는 자들에게 풍기는 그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을 거부하는 자들에게는 사망에 이르는 악취를 풍긴다고 표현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구원자로 영접한 우리에게는 세상에 사는 제한된 시간 동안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통해서 삶을 바꾸는 주님의 진리를 전파하는 특권이 주어졌습니다. 우리는 가장 힘들고 외로운 순간에도 주님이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하나님의 복음은 항상 전할 가치가 있습니다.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 포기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어떻게 과거에 격려해 주셨습니까? 둘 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연결된 다음에는 하나님은 어떻게 그분과 가까워지게 하셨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보내시는 것마다 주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아멘.